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밤에 새벽에 산청에 눈이 엄청 왔습니다. 지금 지리산이 완전히 통제가 되었고요. 지리산, 경남, 아마 산청, 하동, 함양 이렇게 통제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산청읍이 이 정도고 생초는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 정도 눈은 제가 어린 시절을 제외하고는 성인이 되어서는 처음 보는 눈, 눈 같습니다. 눈 치우고 난리 났네요. 이야, 폭설, 이런 폭설은 음, 대설 주의보는 봤어도 대설 경보 수준은 처음 봤습니다. 출근 중인데 조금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최고네. 역대 기록인데 이거. 와, 갓. 끝장, 끝장. 큰 돌은 제설을 했는데 사이사이 안 된 데가 많아서, 아, 오늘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요즘 삼각대, 미니 삼각대도 없다 보니까 삼각대 교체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지리산에는 아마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지리산에 메다급 정도 눈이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산청읍이 정도니까. 음. 아마 제 어린 시절을 제외하고 이 정도 눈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성인이 된 이후에 이 정도 눈은, 눈 적설량은 처음인 것 같아요. 난리가 났, 난리가 났어요. 아, 출근길입니다. 여기는 이제 큰 도로라서 제설 작업을 했는데 골짜기 골짜기 이런 데는 지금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날씨가 좀 포근하고 비가 온 뒤에 눈이 왔, 눈이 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다닐 수 있는데, 만약에 눈, 처음부터 눈으로 시작했다면은 출근도 못했을 거예요. 아예. 아마 생초, 함양 이쪽은 눈이 더 왔을 거, 더 많이 왔을 겁니다.
지리산은 아마 내일도 지리산은 통제되지 않을까 싶고, 현재 전면 통제이기 때문에 내일도 통제될 것 같고, 가까운 산 웅석봉이나 뭐 통제되지 않은 산 정도는 내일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황을 보고 내일 만약에 통제가 풀리면은 어, 지리산 가면 아마 진짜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근래 약 이십, 이십 몇 년간 동안에도 이 정도 눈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는 가뿐히 넘어가는 적설량. 집 앞에가 더 대박이었는데, 어, 그냥 바로 출발했습니다. 출근길이 바빠서. 좀 대충 봐도 지금 산하가 완전히 양쪽으로 산 쪽으로 완전히 뒤덮여 있고, 야, 간만에 이런 눈 보네요. 지금 진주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아마 생초 함양 쪽 방향으로 가면은 난리가 났을 겁니다. 여기보다 눈이 더 많이 오는 지역이라서. 생초 초등학교는 일단 등교 안 하고 아마 어린이집도 등교 안 할 것 같고, 어, 우리 저, 어, 큰 아이 중학생을 일단 출, 어, 등교를 했습니다. 중학생 등교를 하고 있는 중이고, 뭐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생초 초등학교는, 음, 오늘 휴교, 휴교가 되었고, 어린이집도 곧 아마 휴교가, 휴가, 어, 휴원이 될 것 같아요. 지금 경남에서는 함양, 산청, 하동, 그 창에 좀 왔을 것 같고, 합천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출근해 보면은 합천 방향도 어떻는지 알 수가 있는데, 진주는 또 산청보다 눈이 상대적으로 작게 오고, 음, 진주는 기온도 다 따, 따뜻하기 때문에 뭐 지금 가다 보면 진주 방향을 가니까 또 상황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라서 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눈이고 비고 좀 작게 오거든요. 특히 눈이 좀 작게 오기 때문에 날씨도 이쪽이 훨씬 따뜻하고, 현재 기온은 영상 일 도, 어, 신안면 이쪽 원지 방향으로 가면 갈수록 날이 따뜻해집니다. 따뜻해지기 때문에 눈도, 눈도 아무래도 작게 왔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생초 방향이나 지리산 어, 근처 쪽으로 가면 눈이 엄청나게 왔을 것 같아요. 우리 동료, 동료들 중에서는 지금 오늘 시천 방향, 어, 지리산 가까운 시천 방향으로 가는 어, 우리 동료들은 아마 오늘 아주 진짜 멋진 장면 볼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쪽으로 일하러 가지는 않고 어, 출발지였던 산청읍 쪽에서 일하기 때문에 막 그런 구경을 못할 것 같고, 일단 산청에 어, 모처럼 음, 대설 경보가 내려졌고, 새벽, 새벽 영 시 십 분경에 대설 경보가 내려졌었고, 지리산 쪽에 전면 통제됐다는 거 알려드리고, 어, 그런 의미로 어, 제 출근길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이쪽은 좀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어, 남부 쪽으로 지금 진주 방향 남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은 눈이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산청읍을 기준으로 생초 함양 이쪽은 엄청나게 왔을 것 같습니다. 눈이. 그래서 아마 통제를 어, 학교 휴교가, 휴교가 내려졌고, 어린이집도 아마 지금 못 갈 것 같고, 어, 그런 상황입니다. 산청중학교는 이제 큰애가 일단 등교를 했는데 계속 등교 진행할지 다시 집으로 돌아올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제설이 잘 되어가지고 어, 다닐만 하네요. 처음부터 눈이었으면 이거 난리가 났을 건데, 어, 비로 시작된 눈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쪽은 눈이 좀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우리 등산객님. 지금, 지금 눈이 지금 산청 쪽에 대설 경보가 내려져 가지고 지리산 현재까지는 전면 통제입니다. 내일 통제가 안 된다면 내일 아주 대박이 날 것 같은데요. 지리산 그 국립공원 홈페이지 자, 자꾸 드나들면서 기상 한번 살펴, 기상을 살펴보시고 통제 풀리면 내일 아마 지리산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저도 욕심이 좀 납니다. 내일은 꼭 가볼까 싶은. 어, 얼마 전에 그 정관수술도 했고 해가지고 등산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못하고 있는데 애를 다섯이나 놓고 해서 이제 드디어 정관수술을 했습니다. 십이월 달에. 약 한 칠십 일 정도는 조심해야 된다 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등산도 안 하고 있는데 욕심 좀 나네요. 그래도. 아, 이거 이쪽은 뭐 눈이 없는데요. 진주 방향은 따뜻하니까 확실히. 그러면 그렇다면 합천도 일부 지역만 왔겠다. 뭐 황매산 근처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진주는 아예 눈이 눈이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원지 방향, 어, 산청군 신안면 방향 이 정도면은 진주는 볼 게 없다. 진주는 눈, 눈 안 왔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아, 오늘 지리산 방향 쪽으로 제가 일하러 가면은 영상 또 한번 멋지게 한번 찍어 볼 텐데 아쉽게도 그쪽으로 일하러 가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지리산이 만약에 통제가 되면은 어, 웅석봉, 웅석봉 같은 데는 통제가 안 될 거니까 웅석봉은 같은 데 잠시 올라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웅석봉. 웅석봉이나 왕산이나 황매산, 음, 필봉산 뭐 이런 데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대로 뭐 국립공원이 통제되면은 일단 다른 산이라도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coughs> 아, 이쪽 눈이 거의 안 왔는데 오다가 말았네요. 산 쪽에 조금 보이고 출근하자마자 눈 치워야 되겠다 걱정했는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다행히 주요 도로 우리 진입로 어, 눈, 눈을 치워야 될 줄 알았는데 그럴 일도 없을 것 같고 확실히 어, 원지 방향, 진주 방향 쪽으로 내려오니까 눈이 없네요. 아, 생초 방향을 갔다 올 걸 잘못했네요. 생초 방향. 생초 방향 확실히 눈이 많을 건데. 음.
보니까 지금 높은 산에는 지금 눈이 다 왔고요. 산청에도. 이런 낮은 곳은 지금 끝에 산, 산 높은 쪽에 살짝 살짝 눈이 보입니다. 에이, 눈이 없어. 눈이 없어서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여기 딱, 어, 적백산 앞에까지, 원지 빠져나가는 적백산 앞에까지만, 어, 보여드리고, 어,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특별한 것도 아니고, 황매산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면은 문대까지는 가야 될 것 같고, 문대에서 보면 황매산이 보이거든요. 오, 부분적으로 온 데는 많이 왔고, 그래도 눈, 눈이 살짝 보이는 데도 있고, 확실히 온지 신안면이 따뜻, 따뜻하다 보니까 신안면은 눈이, 눈 보기가 참 힘들고, 처음부터 눈으로 시작했으면 여기도 눈이 좀 왔을 거예요. 근데 원래 항상 여기가 눈이 좀 작아요. 눈으로 바뀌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저는 이제 생비랑 방향으로 내리고, 의령 생비랑 방향으로 내리면서 출근길 하고 있습니다. 출근, 출근길 가고 있어요. 제설이 잘 되어가지고 보니까 이쪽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없고, 생초하고 함양 쪽은 난리가 났을 것 같고, 눈이 많이 와서 이쪽은 따뜻한 진주 방향이다 보니까 확실히 눈이 작다. 동제국 앞 지나가고 있고, 진태, 곧 진태마을, 그 다음 문대마을. 여기가 눈만 오면 좀 위험한 곳, 레미콘 앞. 여기서 차들이 막 눈 오고 하면은 막 미끄러지고 난리가 나는 구간, 응달 구간. 제설을 잘 해놨네요. 여기도 오긴 왔었네요. 눈이 부분적으로 온 데는 오고 안 온 데는 안 왔다. 뭐 그렇게 볼 수 있네요. 아이고, 내일 대설, 대설경보, 어, 이거, 내일 통제만 풀리면은 지리산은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지리산 기대가 되네요. 이제 황매산이 보일 자리가 거의 다 와가는데, 예, 제가 아침부터, 어, 출근하자마자 눈 치워야 될 줄 알았는데, 이 정도 같으면 눈 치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조금 있으면 황매산이 보이는 자리가 오는, 나오는데, 과연 거기서 황매산이 지금 눈에 얼마나 왔을지 좀 궁금합니다. 어, 지리산 통제가 내일까지 통제가 걸리면은, 어, 가까운 다른 산도 알아봐야 되니까요. 황매산, 왕산, 뭐 필봉산, 웅석봉, 뭐 이, 이런 산 중에서 골라서 한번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함양에, 함양에 있는, 어, 뭐, 기백산, 기백산하고 황석산, 뭐 이런데, 뭐 금오산, 뭐 이런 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웃 동네 산도 한번 가보는 것도, 거기는 천백, 천이백, 천삼백 산이 아주 많아요. 함양에는. 국립공원 밖에, 국립공원 밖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그 정도 높이 산들이 함양이 많기 때문에 뭐 함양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문대입니다. 문대. 눈이 온, 중간에 눈이 끊기다가 다시 또 이쪽은 눈이 보이고. 야, 이제 잘못하면 제가 눈 치우겠는데 제설 작업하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 이제 포크레인이 있어서 많이 오면 포크레인 치워도 되는데. 과연 그렇게 했는지. 이제, 어, 황매산 방향. 조금 있으면 좌측편에 황매산 방향이 보이는데 제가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출근길 좌측편에 황매산 방향이 보이거든요. 아이고, 보일런지 이게 지금. 저쪽이 제가 왼쪽으로 들었는데 저쪽이 황매산 방향입니다. 보이나? 하우스 넘어서 황매산 방향. 육안으로 눈이 많이 온 걸로 보이는데 지금 제가 화면 자체를 볼 수가 없어요. 저쪽 감으로 들었는데 이쪽에 황매산에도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음. 음. 눈이 없어서 방송을 끌려고 했더니 그래서 눈이 지금 아까 눈이 아주 작게 온 지역이 있었고 눈은 지금 그래도 거의 다 왔다. 산청 저녁, 저녁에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니까 이제 산청군 금서면, 차항면 이쪽은 눈이 더 많이 왔을 겁니다. 생, 생초면하고 항상 눈이 많이 오는 지역 금서면, 차항면, 생초면 이렇게 그쪽은 눈이 많이 왔을 거예요. 음, 더 많이 왔을 겁니다. 산청읍도 많이 왔지만 산청읍보다는 그 세 개의 면이 더 많이 왔을 것이다. 그리고 지리산 끼고 있는 어, 시천면 거기도 엄청나게 왔을 것이고, 저는 이제 출근을, 출근을 삼십 분 이내에 하기 때문에 지금 방송 시작한 시간이 나오는데, 어, 이십이 분, 지금 이십이 분 진행하고 있거든요. 어, 삼십 분 이내에 제가 출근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천천히 다녔고, 보통 한 이십오 분 내에 출근할 수 있는 거리에 다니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 차선 도로 하고, 아유, 땀프 뒤에 따라가니까 먼지 구덩이라서 지금 음. 뭐 삼각대 찾고 뭐 하고 하면서 지금은 이거 뭐야, 셀카봉에다 그냥 걸어가지고 운전석 그 시트 사이에 이렇게 대충 꼽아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삼각대 찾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큰 삼각대는 또 안 맞고 차에 작은 삼각대도 없어가지고 갑자기 안 보여서 셀카봉에 꼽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방송을 진행해 봅니다. 도로가 얼어붙지 않아서 다행히. 이번에 눈이 희한하게 왔어요. 어, 지리산 경남이 와, 와, 전면 통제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지리산 경남이 전면 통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어, 산청, 함양, 하동, 여기가 이제 지리산 경남으로 들어가는데, 어, 전북이나 전남도 지금 부분 통제 이 정도인데, 여기 지리산 갱남이 전면 통제가 된 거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쪽이 지리산 전남이나 지리산 전북이 여기보다 눈이 많이 오는데, 희한하게 오늘은 지리산 갱남이 통제가 됐다는 거. 부분 통제도 아니고 완전 전면 통제. 이렇게 함양 백무동 코스하고 어, 산청의 중산리 코스는 완전히 전면 통제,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두 군데가 갱남으로 들어가니까, 갱남 지리산 코스니까, 하동도 뭐 마찬가지니까 세 군데. 공식 두 개는 뭐 연중 다 개방하는 데인데 백무동하고 중산리는 연중 개방합니다. 그런데도 통, 완전 전면 통제가 되었다. <coughs> 아이고야, 여기 눈이 막 다리 위가 되놓으니까 눈이 녹아가지고 지금 막 소리가 막 납니다. 아, 제설차네. 응, 제설차. 앞에 제설차 지나갑니다. 제설차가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있네요. <laughs> 제설차 뒤에 제가 바짝 붙었습니다. 저는 이제 우회전해서 출근할 겁니다. <laughs> 잘하네, 제설. 어휴. 아, 눈 치우면 안 되는데. 눈 치우기 싫어.
됐습니다. 저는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직장 근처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난리네. 아, 난리야. 아, 눈치 오기 싫어.